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잘 보고 작명 잘한다고 소문난 가람법사입니다. 오늘은 아다세 방송 410번째 시간입니다. 진달래 학폭인정 미스트롯2 하차 방송활동 중단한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은 진짜 생일로 보는 진달래 인생 사주팔자 갈림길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진달래 영상을 올렸죠. 학교폭력 가해자 영상을 올린 걸 보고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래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저께 12시 야심한 밤에 잠자리에 들었는데 한 통의 전화가 와서 받으니까 저한테는 그분이 신분을 밝혔지만은 제가 여기서는 밝힐 수 없지만은 진달래 측의 그 인척 간 가까운 측근이다 하면서 제 방송을 평소에 잘 보는데 어제 진달래 영상도 잘 보았다 하면서 진달래 생일이 86년 5월 15일이 아니고 어제 방송한 그게 진짜가 아니고 범대가 아니고 소떼다. 그러면서 음력으로 85년 4월 20일 생이라고 알려주면서 앞으로 진달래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봐 달라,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화를 끊고 오늘 아침에 또 보도를 보니까 진달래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어떤 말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지만은 조심스럽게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 저의 학창시절에 잘못된 행동으로 상처받은 피해자분들에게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리고 가수 진달래이기 이전에 저도 한 아이의 엄마로서 지난 시절 저의 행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 것인지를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다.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겠다 하면서 장문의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근데 내용이 너무 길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언급하겠습니다. 자, 이런 사과글이 올라오니까 또 다른 쪽의 글을 보니까 글을 처음에 올렸던 분이 원글을 삭제 내렸다 합니다. 그 글을 내리면서 좁은 사이에서 일이 너무 커졌다. 처음에 소속사의 대응이 이거 허위 뉴스다, 가짜 뉴스다. 사이버 수사로 영혼까지 탈탈 털겠다. 그래서 그런 글을 보고 겁도 나고 진달래가 사과문을 올리니까 글을 내렸다 하면서 소속사의 초등 대응 문제가 또 새로운 논란거리를 일으키고 있는 또 그런 실정입니다. 자, 일단은 그 측글이라는 분이 알려준 그 생일, 그러니까 진짜 생일. 자, 범띠가 아니고 을축생이니까 한 살이 많죠. 그럼 37살이 됩니다. 이모달에 더운 여름철에 태어나고 무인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병인생 범띠로 보아도 어제 날짜로 보아도 일주가 김입니다. 근데 일간이 기토죠. 그러니까 기토나 무토가 다 토행입니다. 그러니까 해석하는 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일간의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주는 보면은 어제 사주보다 조금 더 강합니다. 양인격 사주죠. 모양인격. 양을 잡는 칼을 한 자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오 화국의 해가 화생토하고 겁재가 축토가 도와주니까 굉장히 신강한 사주입니다. 고집도 세고 자신감도 강하고 남에게 지고 못 살고 아주 뭐 좋게 말하면은 당찬 사주입니다. 그런데 학교 폭력이 일어난 그 중학교 시절을 대운을 보면은 요 계미 대운이죠. 10대 때 계수는 돈입니다. 돈 대운이 왔고 미토가 이게 이제 요렇게 양인과 오미 합을 해가지고 양인의 기세를 더 강하게 해주고, 여기 겁재는 나의 친구 뭐 동료 충미충합니다. 같은 이 미토도 겁재고 축토도 겁재니까 같은 내 존재들끼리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사건이 일어난 걸로 보이고, 저 20세, 20살이 넘어서 갑신대운 이때는 갑목이 이 편관이 오죠. 근데 이 사주의 을목과 이렇게 이 편관이 또 강합니다. 근데 역마살 위에 탔는데 이 신금 역마가 또 여기에 있는 사주의 역마가 인신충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 20대는 주로 타간 객지로 많이 돌아다녀야 된다. 근데 실제로 그 시기에 영국에 가가지고 실제로 교통사고까지 당했다 합니다. 인신충 이렇게 오면은 가장 확률이 높은 게 교통사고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그 전에는 뭐 트로트를 안 했는데 그 사고 난 이후부터 트로트를 전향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충살로 하게 되면은 내가 한번 흔들리고 새로운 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대운은 37세로 들어서니까 을유대운에 유금에 와 있습니다. 유금에 와 있고, 작년에 경자년이고 이제 내일 모레 신축년 되죠. 그래서 을목대운은 이게 정관에 와가지고 그래도 내가 명예를 좀 얻고 그 아침마당에 나가서 임영웅을 이기고 5연승을 한 게 2018년 요 대운입니다. 그래서 유명해졌죠. 자, 그런데 이게 경자년에 지금 11월 달이니까 기축월이죠. 자, 양인이 이렇게 인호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임수와도 간합을 해가지고 여기 얌전하게 칼집에 꽂혀 있는 칼인데 요게 기축이 오고 또 경자년에 좌우충이 되니까 이 좌우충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양인이 쉽게 말해서 칼집에서 뽑혀져 나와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기축이 오니까 내 이게 이 겁재들이 나와 같은 존재들이 나를 방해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건이 터졌다. 또 묘하게 사건이 터진 게 1월달 30일이 이래 터졌는데 기축월에 요 일주와 같은 사주의 내가 타고난 일주와 같은 무인일입니다. 자, 이러면은 보금살이라 하는데 옛날부터 보금살이 운을 만나면은 사주가 용희신으로 작용하면은 좋게 하지만은 이 사주에서는 신강한 사주에 또 한 명의 내가 와서 경쟁을 하고 싸워야 되니까 보금살이 오면은 땅을 치면서 엎드려 통곡해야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날 사건이 터진 게 아닌가. 그렇게 우연의 일치치고는 안 좋은 운이 겹치고 겹쳐서 터졌다. 그러니까 병인시 어제 설명드린 것보다 이 사주도 상당히 정확성이 좀 더 가깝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달래의 그 본명은 김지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김지은은 목국토하는 상극하는 이름이죠. 이 사주에서는 목은 귀신입니다. 나쁘게 작용합니다.
근데 목이 토를 나를 꺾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명예와 내 자신의 운기가 꺾이는 이름인데 이분이 진달래라는 예명을 사용하고 있죠. 자, 여러분 진달래꽃은 3월 중순에서 4월 초순까지 약 한 10일에서 고천으로 활짝 피었다가 바로 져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꽃의 개화 시기가 굉장히 짧죠. 수명이 짧은 꽃이죠. 자, 활짝 피었을 때는 기세가 화려하지만은 한순간에 져버리면 흔적도 없다. 그래서 진달래의 김지은 본명도 나쁘지만은 예명도 잘못 지었지 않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자, 진짜 생일로 보아도 신축년 운도 안 좋죠. 추고해살하고 이 상관운이 오니까 상관은 내가 정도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나는 바르게 갈라 하는데 자꾸 옆길로 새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신축년 금년 한 해 자중자애하고 정말 속지 않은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끝으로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여러분도 신축년 무료 운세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